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자, 무료 추천주로 바닥권 잡는 매매 기법으로 제가 제약바이오 잘 봐야 된다라면서 3일 동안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이겁니다. 크리스탈하고 애니젠, 그리고 여기다가도 참 많이 올려드렸어요. 괜찮은 종목들, 녹십자랩, 녹십자셀, 바이오메드, 뭐 티슈즈, 이거 다 날라갔죠. 그죠? 제넥신, 그리고 여기에 뭐 뉴파워, 주성 엔지니어 다 갔습니다. 바닥권 잡는 기법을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저 크리스탈도 오늘 여기 저항대에서 딱 걸리고, 그 다음에 애니젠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아침에 보면은 아침에 여기 아침이 아니라 오후네. 12시 51분이네. 여기가 또 친절하게 또 사라고 또 매수가까지 써놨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좀 써놨던 부분. 자, 어쨌든 얘는 샀지 안 샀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사셨던 분들은 뭐 좀 급등이 한번 좀 나왔으니까 편하게 좀 수익 낼 수 있었던 부분. 자, 이건 이제 바닥권 잡는 기법에서 황금 라인을 보면은 알 수가 있는 부분. 이 황금 라인 정확하게 터치해가지고 최저점 나오는 거 보이죠? 그죠? 최저점. 여기 최저점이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애니젠. 애니젠은 매수할 기회 많이 줬습니다. 싸게 살 기회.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장중에 한번 급등이 한번 나왔죠. 그죠? 잘 사신 분들은 10%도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여기. 맞죠? 그죠? 오늘 제가 12시, 요게 폭등하기 전에, 폭등하기 바로 직전인 것 같아요. 제가 급등하기 직전에 시간을 보면 알죠? 애니젠, 여기 12시 51분 24,200원 정도로 보시고 적당히 잡아 두십시오 해가지고 24,200원, 여기입니다. 여기 매수가 여기 맞죠? 그죠? 그러고 나서 불과 몇 분 안 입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죠. 자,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여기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오늘 사시라고 안 사, 여기서 살 수도 있고, 여기서는 뭐 더 싸게 살 기회를 많이 줬기 때문에, 큰 수익이 좀 나올 수 있었던 부분이죠. 낙폭과대 종목. 이게 끝난 거 아닙니다. 이게 끝난 거 아니에요. 저가 매수는 아직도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대응하시면, 차후에 또 흔들었다가 또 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제약바이오 끝난 거 아닙니다. 바닥을 잘 잡으시면은, 지금 당장은 못 갈 거예요. 근데 한 며칠 또 흔들었다가 바닥 테스트 한번 할 때, 이럴 때가 또 한 번의 기회가 된다 생각하시고, 22,000원만 딱 그냥 손절가 잡고 보시면 먹을 때는 굉장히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대박주 잡는다고 지난주부터 계속 설명드렸죠. 그죠? 오늘 볼까요 한번? CMG제약 5,850원 밑에서 어제 여기서 딱 저점에 잡아가지고 오늘 6,300원대에서 반만 때렸습니다. 더 간다고 봅니다. 이 대박주 기법이죠. 다 아실만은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아실만은 다 압니다. 한 8% 정도 이상. 8% 정도. 조금 때렸어요. 다는 안 때렸습니다. 많이 안 때렸어요. 매도도. 그 다음에 녹십자랩셀 41,000원 정도 전후. 제가 40,700원도 잡아드렸었던 부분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자 45,000원에서 오늘 반절 때렸죠. 이것도 평균 한 8% 정도. 45,000원. 딱 고점에서 반 때렸는데 시간에서 네, 무려 5%나 더 올라가죠. 갭상승이. 제가 그래서 이게 우리 뭐야 요번에 대박주 가지고 20%짜리 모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되게 강조 좀 많이 했던 부분이죠. 내일 보세요. 여기 5% 넘어뜹니다. 갭 떠요. 그러면 조금만 올라가면 목표가 도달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좋은 기회가 한번 왔었습니다. 월요일날 어제 탑승할 기회 다 줬었던 부분이고, 자, 이 대박 기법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잘 활용하시면, 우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요일 날도 문자 보내가지고 저 계획 좀 세우시라고 미리 대박주 2개 잡을 거니까 다 미리 준비하시라고 얘기도 하고, 월요일 날도 친절하게 어제도 얘기하고, 교체 매매 하시라고 바로바로 복구된다고. 그냥 한 방에 오늘 다 날라갔어요. 두 개가 1차 저항 때까지 다 날랐다는 얘기지. 뭐 녹십자랩셀은 뭐 내일 그냥 바로 그냥 목표가 도달할 것 같은데, 이거 뭐 어때요? 그냥 깔끔하죠. 그러니까 시장을 정확히 읽고 하시면은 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녹십자랩셀 잡는 거 한번 볼까요? 이 최저점 4만원 온다 그랬습니다. 얘가 4만원 오면은 매수기라 했는데 여기 4만원 여기 황금라인 찍은 거 보이죠? 이 라인 저점 기가 막힙니다. 그죠? 자, CMG제약도 볼까요? CMG제약 여기 황금라인 이거 보이죠? 이거요. 여기 최저점 여기 여기 안 놓치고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제약바이오는 더 가야 돼요. 더 다음 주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기회 준다 그러면 저가 매수기회 다시 준다 그러면 또 들어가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한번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코스피가 지금 추세 직전, 그러니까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추세 전환되면 이때는 뭘 잡아야 되냐? 연말 랠리가 있죠. 연말 산타 랠리가. 그래서 대형주를 잡아야 돼요. 대형주, 우량주, IT, 삼성전자, 삼성전기, SK하이닉스. 거기다가 그냥 무식하게 배팅하고 연말까지 가면 대박 터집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힌트예요, 힌트. 자, 내일 추천주는 그냥 아무거나 하세요. IT주는 그냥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냥 넘어가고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자, 돌파 매매 그 3등 분석 가지고 하는 매매 기법상으로 오랜만에 종목을 하나 드리면, 저희가 오늘 방송 방송들은 대박주 잡아있기 때문에 다른 매매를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제가 강의해드렸던 거 한미약품하고 파마리서치. 한미약품. 자, 돌파 양봉은 아니에요. 그죠? 여기 신고가 돌파 양봉은 아니지만 나름 저항대를 돌파한 강장대 양봉. 자, 여기 첫 번째 라인. 이게 장중에 다 설명드렸던 부분입니다. 그죠? 매수 똑같이 해도 된다. 똑같이 하면 된다 그랬죠. 그죠? 장중에 여기에 단타 수익 그냥 나오죠. 그죠? 이 우량주가 한 2% 정도 나왔고, 얘보다는 빠마리가 더 잘 나왔습니다. 빠마리. 여기 보세요. 여기 정확하게 잡히죠. 정확하게 잡히고 오늘 장중에 종가 무렵에는 한 4.5% 정도까지 단타 짭짤하죠. 그죠? 자, 이런 것도 가능하다. 이런 것도 꼭 돌파 양봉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돌파를 인정해주고 기준양봉 인정해주고 얼마든지 가능하다. 종목만 선정만 잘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선수가 되는 겁니다. 아마 너는 방송 독화 하는 형님들도 아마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이런 거 잡아드리는 거 보고. 그죠? 근데 워낙 우리가 이제 대박주를 두기 때문에 그냥 이제 하실 분만 하시라 했던 부분입니다. 그죠? 자, 내일 가신 종목은 빠마리 요거 똑같은 자리에 이거 쉽게 안 꺾여요. 쉽게 안 꺾이니까 지지라 여기 딱 잡아놓고, 여기 잡아놓고 많이 흔들면 5일선 깨지면 손절을 잡고 짧게 잡고 보면 됩니다. 자, 5일선이 내일 53,000원까지 오죠. 53,000원. 그래서 손절가를 갖다가 5일선 깨지면 손절 22,500원 잡고, 자, 완투만 하세요. 완투 52,500원. 원래는 52,000원을 잡아야 되는 게 정확히 하면 손절이 52,000원이에요. 52,000원 잡아놓고 3까지는 안 잡혀야 원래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완이나 잡히면 다행이에요. 그래서 53,450원, 54,000, 첫 번째 랜 54,300원, 54,300원, 다시 네, 54,300원, 53,400원, 이렇게 두 번 노리시고 5,200원 손절가 딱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200원 손절가로 볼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이거 우리 이제 기법전수 하면 되고 단타치라고 장중에 설명드렸던 부분. 자, 두 번째 종목은 그 애니젠 아직 파동 덜 나왔다 그랬죠? 뭐 파신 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거 제가 진짜 잘 잡아드렸어요. 여기 파동 나기 직전에 바로 댓글 썼는데 순식간에 6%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죠? 잘 사신 분들은 수익 챙기신 분도 있을 거고, 여기서 사신 분들은 뭐 한 10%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자, 애니젠 없는 분들 다시 공략하시라고 24,000원, 23,000원, 23,000원 이렇게 최저점 부근 두 번 나눠서 하시고 손절가 22,000원 잡고 다시 한번 추천주로 좀 남겨드리겠습니다. 수익은 뭐 알아서 챙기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제가 대박주 잡는다고 그렇게 강조했잖아요. 하시라고, 따라오시라고. 좋은 기회는 딱 시장을 읽어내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대박주 아직 우리는 홀딩 중에 있다 그랬습니다. 일부 챙겨놓은 거고. 보시면 되고, 내일도 이런 바닥 잡는 거 제가 이거 말고도 그 뭐냐 주성 엔지니어 이거 올려준 거 보셨죠, 그죠? 주성 엔지니어 여기 바닥 잡는 거 이거 바닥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꽤 많이 올라왔을걸요? 얘기한 지가 지난주 얘기했으니까 한 6% 올라오죠? 이런 바닥권 잡는 종목들 내일 뭐 내일이면 아마 또 잡힐 것 같아, 한 종목. 아무리 못 먹어도 6% 우량주 가지고 아무리 못 먹어도 6% 5일에서 10일 사이에 내일 있습니다. 내일 아마 잡힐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쨌든 지금 이 시장 자체가 바닥권에서 코스피가 탈출하기 전에 바닥권 잡을 수 있는 건 딱 잡아놓고 배치하고 가져가시면 연말 대박 터집니다. 그게 요번 시장의 답이에요. 그리고 하락장 논하는 거는 얘기를 하지 마세요. 하락장 없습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끝. 여기나 오면 다행입니다. 여기도 안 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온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코스피 쪽으로. 아까 얘기했죠. IT 쪽. 무조건 사면 그냥 연말에 크게 대박 수익 납니다. 그렇게 쉽게 하시면 돼요. 쉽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